오늘은 마태오 복음 이십사 장 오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그 종을 둘로 쪼개어서 위선자들과 같은 벌을 내릴 것이다. 거기서 그 종은 울면서 이를 갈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영어로 한번 표현 바꿔볼까요? He will cut that servant in two and assign him a punishment like that of the hypocrites. There he will weep and gnash his teeth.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Cut A in이나 into B입니다. A를 B로 쪼개다죠. A를 B로 나누는 겁니다. 쪼개, 그래서 cut that servant 하면 그 하인이죠. 하인. 그렇죠? 여기서는 물론 he는 master, 주인을 얘기하겠죠. 그 주인은 그 종을 둘로 쪼개어서 assign a punishment, 벌을 부과하다, 벌을 내리다라는 동사죠. 그에게 벌을 내릴 것이다. Like, like, 좋아하다라는 동사도 있지만 뭐뭐처럼이라는 전치사가 있습니다. 그죠? That of hypocrites, 위선자들이죠. 위선자. 복수죠. 위선자들의 that은 벌입니다. 위선자들에게 내린 벌처럼 그 하인을 둘로 쪼개고 그를 벌할 것이다라는 말씀입니다. There, 거기서 벌을 받은 그 종은 he will weep, 우는 거죠. Weep, 그는 울면서 gnash his teeth, 그의 이를, 이를 갈다죠. 이게 G자가 묵음입니다. 소리가 나지 않는 영어에서 묵음들을 우리가 어, 단어를 공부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오늘의 주요 표현은 묵음입니다. 묵음, 소리가 나지 않는. 그래서 gnash, 이를 갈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오늘 그 주인에게 종이 벌을 받고 지금 한순간에 끌려 나가는 성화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심판을 받은 후에 우리가 갈 곳이 어디냐? 빛의 세계로, 하늘나라로 갈 것이냐, 어둠의 세계로 갈 것이냐 라는 심판하시는, 벌하시는 무서운 하느님에 대한 말씀을 오늘 마태오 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장 오십일 절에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보통 신약 이렇게 생각하면은, 신약 하면은 우선 떠오르는 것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 또 이런 보편적인 우리들의 구원, 누구나 다 구원해 주신다는 예수님의 말씀, 또 사랑과 은총, 축복, 이런 것들이 우리가 신약에서는 보통 강조가 됩니다. 그런데 이런 벌하시고 또 무서운 하느님은 보통 구약에서, 그죠? 신명기라든지 뭐 시편이라든지 이사야서 또 미가, 잠언 등 이런 구약에서는 벌하시는 또 무서우신 우리 하느님의 모습을 우리가 많이 접할 수 있지만 신약에서도 또한 사랑과 은총뿐만 아니고 이런 벌하시는, 그죠? 우리를 심판하시는 하느님의 모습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많이 볼 수가, 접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이라든지 로마서에도 뭐 로마서 이 장, 육 장, 뭐 십 장, 또 어, 특히나 요한계시록, 또 베드로 후서라든지 어, 우리가 지금 오늘 보고 있는 마태오복음에서도 그죠? 이십사 장, 칠 장, 또 루카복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신약과 구약의 차이를 어, 우리가 얘기할 때 어, 벌하시는 하느님에서 사랑을 베푸시는 하느님으로 우리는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신약을 얘기하지만 어, 이렇게 신약에서도 많은 어, 부분을 우리 어, 하느님께서는 위선자들처럼 행동하는 속과 겉이 다른 어, 우리 신앙인들에 대해서 둘로 쪼개신다는 굉장히 극심한 심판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고, 또 그러면서 이 끌려나가는 종은 극심한 후회와 또 고통을 받는 모습도 우리는 함께 살펴보고 우리가 명심해야 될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마태오 복음 칠 장을 하나 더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더러 주님 주님 한다고 해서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야만 들어갈 수가 있다. 그러시면서 이십이 장 중략하고요. 이십삼 절에서는 나는 너희를 전혀 알지 못한다. 불법을 일삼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라는 예수님의 엄하신 그런 심판의 말씀을 우리는 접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 표현으로 바꿔볼까요? Not 또는 no everyone who says to me, Lord, Lord. 주님, Lord, Lord, 주님, 주님이라고 나에게 말하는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들, not이나 no가 들어가면 will not을 해도 되고요. 또 주어는 no라고 하죠. 그죠? will not enter the kingdom of heaven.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다, 모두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But 그러나 only the one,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Does the will of my Father who is in heaven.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will, 뭐라 그랬죠? 우리가 뜻이라고 번역하죠. The will 하면 뜻을 does, 행하는 사람은 여기서 어떻게 하죠? Will enter the, 요게 생략되어 있죠. 그죠? Will enter the kingdom of heaven. 하늘나라에 들어가서 하느님의 뜻을 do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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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actice, 실천하는 사람, 실행하는 사람이야만 들어갈 수가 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얘기하십니다. I never knew you. 나는 너, 너희들 나 몰랐어. Depart from me. Depart. 출발하다. 그죠? 또는 물러가라, 떨어지다죠. 나에게서 떨어져라. 너희들은, 너는 나에게서 떨어져라. 뭐 하는 너입니까? Practice lawlessness입니다. Law가 법이고 less가 붙으면 법을 무시하는 이죠. 그죠? 법을 무시하는. 그래서 우리가 불법이라고 명사로 번역합니다. 불법을 do죠, do. 행하는 너희들. 불법을 행하는 너희들은 나에게서 물러가라라는 아주 엄한 그런 극심한 심판을 내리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는 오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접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올려주신 묵상은 심판은 갑작스럽게 오는 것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미루면은, 실행을 미루면은 이미 때는 늦습니다. 오늘이 바로 우리는 준비할 날입니다. Judgment, 심판은 come, judgment comes suddenly. 갑자기죠. 네? 심판은 쥐도 새도 모르게 갑자기 오는 것입니다. And if you delay, 만약 우리죠, 여러분들이 미룬다면 it will be too late. 그, 그것은 too late, 너무 늦을 겁니다. Today is the day to prepare, prepare. 오늘이 바로 준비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깨어서 어, 열처녀처럼 늘 깨어서 하느님의 말씀을 늘 새기고 실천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어, 올려주셨습니다. 자, 무서우신 하느님, 우리가 불의하고 정의를 행하지 못할 때, 불의한 행동을 할 때 하느님은 갑자기, 그죠? 한순간에 심판을 하시러 오신다는 말씀, 우리 항상 새기면서 깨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Matthew twenty-four, fifty-one. He will cut that servant in two and assign him a punishment like that of the hypocrites. There, he will weep and gnash his teeth. Matthew seven, twenty-one, twenty-three. Not everyone who says to me, ‘Lord, Lord,’ will enter the kingdom of heaven, but only the one who does the will of my Father who is in heaven. I never knew you. Depart from me, you who practice lawlessness. Judgment comes suddenly, and if you delay, it will be too late. Today is the day to prepare. Dot Listen again. Matthew twenty-four, fifty-one. He will cut that servant in two and assign him a punishment like that of the hypocrites. There, he will weep and gnash his teeth. Matthew seven, twenty-one, twenty-three. Not everyone who says to me, ‘Lord, Lord,’ will enter the kingdom of heaven, but only the one who does the will of my Father who is in heaven. I never knew you. Depart from me, you who practice lawlessness. Judgment comes suddenly, and if you delay, it will be too late. Today is the day to prepare.